<clears throat> 참 잘하네요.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 돌리겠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관계는 바람을 수반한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셨을 리 없겠죠? 제가 며칠 전에 만들었으니까요. 관계는 바람을 수반한다. 사람의 관계 맺음이란 필연적으로 상대에 대한 바람을 갖게 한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바라는 것이 없는 관계는 불가능한 것 같아서 하는 얘기입니다. 누군가와 친구가 된다면 그가 나에게 어떤 친구가 되어주길 바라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또 결혼을 하면 배우자가 나에게 어떤 존재가 되어주길 바라는 마음이 생기게 되잖아요. 그리고 자식을 낳으면 자식이 어떤 사람이 되어주길 바라는 마음 생기고, 자식 또한 부모가 자신에게 어떤 존재가 되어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기 마련이잖아요. 학생은 교사에게, 교사는 학생에게 서로 어떤 교사, 어떤 학생이 되어주길 바라는 마음 갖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렇죠. 목사와 교인, 그리고 교인들 상호 간에 서로에게 어떤 목사, 어떤 교인, 또 어떤 동료가 되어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바람이 생기는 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관계는 상대에 대한 바람을 수반합니다. 물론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나는 당신에게 아무것도 바라는 게 없습니다 라고요. 그러나 정말 정말 바라는 게 없다면 그런 말을 할 필요도 없었겠죠. 바라는 게 없다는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적어도 나의 그런 마음을 당신이 알아주었으면 한다, 그런 바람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는 당신에게 아무것도 바라는 게 없다 라는 이 말을 한 번 더 생각해 봅시다. 상대가 내 바람을 모두 만족시켜 주어서 고마운 마음으로 그런 말을 하는 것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 말이 포기나 체념의 경우인 것이 많을 겁니다. 상대가 내 바람대로 되지 않거나 될 수 없음을 깨달은 뒤, 경험한 뒤 그런 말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뜻이 담겨 있을 것 같아요. 나는 당신에 대한 바람이 있었는데 번번이 만족되지 않았고 그때마다 나는 실망하고 상처받았어요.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실망과 상처를 경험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 더 이상 어떤 바람도 갖지 않으려고 해요. 뭐 이런 의미라는 거죠. 실제로 바람이 없는 게 아니라 좌절된 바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더 받고 싶지는 않다. 이제 그런 표현일 겁니다. 사람은 관계가 지속되는 한 상대에 대한 바람이 생기기 마련이고 그것으로 인해 만족할 수도 있겠지만 상처나 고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관계는 바람을 수반하고 바람은 만족 혹은 고통을 줄 수 있는데 그것은 바람도 결국은 욕망이기 때문이죠. 사람의 욕망은 채워지면 만족을 주겠지만 채워지지 않고 좌절될 때에는 고통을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좋은 관계, 행복한 관계를 위해서는 이 서로 간의 바람이 잘 다루어져야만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상대에 대한 나의 바람, 또 나에 대한 상대의 바람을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나에 대한 상대의 바람을 내가 다룬다는 걸 생각해 보십시오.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울 거예요. 타인의 욕망을 내가 다루어야 한다는 거잖아요. 상대가 나에 대해 터무니없거나 옳지 않은 바람을 갖고 있다면, 또 나에게 버거운 바람을 갖고 있다면 그런 상대와는 다툼 또 갈등이 일어날 거고요. 그런 상대는 멀리하는 방법을 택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 만일 누군가가 나를 멀리하거나 피한다면 내가 그 사람에게 터무니없는 바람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가 그에게 바라는 그 바람이 그에게 어울리지 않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결국 우리 자신이 다룰 수 있는 것은 나에 대한 상대의 바람이 아니라 상대에 대한 나의 바람인 거잖아요. 그건 나의 욕망을 다루는 문제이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고통을 최소화하는 관계 속에서 살고 싶다면 둘 중 하나가 되어야 할 겁니다. 내 바람을 만족시켜줄 대상들과만 관계를 맺든지, 아니면 내가 관계 맺는 대상들에 대한 나의 바람을 최소화하든지 둘 중 하나겠죠. 하지만 내 바람을 채워줄 대상과만 관계 맺으며 관계 맺으며 산다는 것은 그것도 현실적으로 어렵잖아요. 그러려면은 관계 자체를 맺지 않거나 오지에서 혼자 살든지 해야 하겠죠. 우리에게 현실적으로 적절한 선택은 대상들에 대한 나의 바람을 최소화하는 겁니다. 상대에게 바라지 않거나 바라는 것을 최소화하는 것인데, 앞서도 얘기했듯이 바람이 없는 관계는 불가능하잖아요.
정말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면 관계에서 오는 고통도 없기에 그것이 이상적일 수는 있겠죠. 흔히 상처받았을 때 나 너한테 더 이상 바라지 않을게, 그렇게 얘기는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정말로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면 이상적일 수는 있겠지만 현실적이진 않잖아요. 물론 우리 스스로가 바라지 말자, 그 사람에게 더 이상 내가 바라지 말자, 그렇게 스스로 되뇌이면서 마음을 추스르는 노력은 할 수 있겠죠. 우리가 택할 수 있는 전략은 상대에 대한, 대상에 대한 나의 바람을 최소화하거나 또 그 대상에 맞게 적절하게 교정하는 겁니다. 결국 이것은 우리의 욕망을 다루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과 관계를 적절하게 유지하며 사는 사람들을 잘 보십시오. 상대에 대한 자신의 바람을 잘 다루는 한편 또 자기에 대한 상대의 바람에도 적절하게 반응하는, 잘 인식하고 반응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론이 길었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해 봅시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어요. 그것도 다른 피조물들과 다르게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재로 지으셨어요. 그렇게 지으신 사람을 향해 하나님의 바람이 왜 없으셨겠습니까? 공장에서 물건을 찍어내는 제작자도 그 물건에 대한 바람을 갖고 만드는 거잖아요. 어떤 목적과 용도로 사용되길 바라면서 말이죠. 하나님이 특별히 사람을 당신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신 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어떤 특성들을 지닌 존재로서 하나님을 대리하여 이 세상을 관리하는 선한 청지기의 역할을 바라셨기 때문이죠. 그거를 창세기 1장 26절에서 말씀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역할을 주실 때, 그 역할을 우리에게 바라실 때, 그 역할을 사람에게 강제하신 것이 아니라 자유로운 의지와 자발적 순종을 통해 행할 수 있도록 하셨어요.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의 바람과 달리 불순종의 죄를 범하고 타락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기대와 달리 다른 길을 선택한 거예요. 이번에 우리나라 작가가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는데 세계 최고의 권위를 지닌 노벨상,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한 노벨의 유언을 따라 제정된 상 아닙니까? 노벨은 자기가 발명한 다이너마이트로 아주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이너마이트가 그의 바람과 달리 사람을 죽이는 무기로 많이 사용되는 것을 보고 큰 충격을 받게 되지요. 그래서 죽기 전에 자기의 재산을 기부하고 그것으로 매년 매년 인류를 위해 공헌한 사람들에게 상금을 주도록 유언을 남긴 거예요.
노벨의 이 다이너마이트처럼 본래 만들어질 때의 의도, 바람, 기대와는 달리 반대의 결과를 가져오는 그런 피조물들, 그런 경우들이 적지 않습니다. 사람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바람과 달리 죄를 짓고 타락한 죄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바람은 무시하고 자기의 바람만 고집하고 욕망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공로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성도, 그리스도인조차도 사는 모습을 보면 자신의 바람만 고집하고 사는 건 아닌지 의심이 들 때가 있는 거예요. 성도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바람에는 관심이 있는지, 생각은 해보았는지, 그리고 그 하나님의 바람에 얼마나 적절하게 반응하고 있는지 의심스러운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리라고 하는 약속을 맺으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백성으로 마땅히 지켜야 할 삶의 규범으로 율법을 주셨는데, 그 율법은 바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바람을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표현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거룩한 백성이 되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바람이 그렇게 율법으로 표현된 거예요. 바로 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 맺음 속에는 하나님의 바람이 담겨 있고 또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바람도 담겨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바람처럼 그들의 하나님이 되셔서 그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시고 그들을 온갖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요. 문제는 또 다른 관계 맺음의 당사자인 이스라엘이 바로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바람에 대해 보여준 반응, 그리고 그 결과입니다. 무시, 무관심, 불순종, 배신이죠. 실망만 안겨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도 결국은 그런 거예요. 본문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노래의 형식으로 주신 말씀인데 이른바 포도원의 노래라고 합니다. 이 노래는 바로 하나님의 바람에 어긋난, 실망시킨 이스라엘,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린 이스라엘을 비유하고 있는 노래예요.
포도원을 만든 주인은 좋은 포도 열매를 바라고 최고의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실제로 맺은 열매를 보니까 사람이 먹을 수 없는 나쁜 포도 열매를 맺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보십시오. 포도원 주인이요, 아주 좋은 기름진 산에 포도원을 만들었어요. 땅을 잘 갈아엎어서 방해가 되는 돌들도 제거해주고 제일 좋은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지요. 혹시나 짐승이 와서 포도원을 망칠까, 도둑이 들어 훔쳐갈까 그 포도원에 망대까지 세우고 지키게 해주었습니다. 얼마나 정성을 들였는지 몰라요. 그리고 포도 열매가 열리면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 즙을 짤 수 있는 술틀도 미리 준비해 두었어요. 모든 준비가 완벽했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맺은 약속을 잘 지키신 거예요. 그러니 이제 무엇만 남아 있습니까? 이 포도나무들이 좋은 포도만 맺으면 되는 거예요. 최고의 포도나무를 심고 가꾸었어요. 그러니 주인은 당연히 좋은 포도가 열리기를 바라는 거죠. 그런데 웬일입니까? 어떤 포도가 열렸어요? 2절 끝에 보십시오. 본문 2절 끝에 보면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주인의 바람은 좋은 포도였는데 결과는 들포도였다라는 겁니다. 포도원 주인의 바람은 물거품이 되고 실망만 잔뜩 안겨준 거예요. 여기서 들포도란 것은 사람이 먹을 수 없는 나쁜 포도를 의미합니다. 들포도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배우심이라는 말의 그 문자적인 의미가 뭐냐 하면 코를 찌르는 악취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먹을 수 없는, 혹 먹으면 탈이 나는 포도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포도원의 노래는 하나의 비유죠. 본문 7절 전반부를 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러니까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상징하고 포도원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포도나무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구성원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이 포도원과 포도나무는 오늘날로 말하자면, 지금으로 말하면 바로 우리 교회, 또 성도 여러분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어요. 그들과 언약을 맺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공동체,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바라셨어요.
포도나무에게 좋은 포도를 바라신 겁니다. 그런데 바람과 달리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그런 백성들이 되었지요. 하나님의 바람은 무시되고 우상을 숭배하며 불순종의 길로 갔던 거예요. 포도원의 나무들이 최악의 들포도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이 같은 결과를 보면서 포도원 주인은 한탄하는 거예요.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구나. 하나님의 바람을 무시하고 저버리고 만 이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렇게 탄식하는 거죠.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나무라고 한다면 우리 인생 역시 뭔가 열매를 맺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도 지금 삶을 통해 뭔가 열매를 맺고 있는 거예요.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가가 중요하겠지요. 하나님이 바라시는 좋은 열매를 맺고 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바람과 달리 나쁜 열매를 맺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처럼 표현하자면 좋은 포도를 맺고 있을까요? 들포도를 맺고 있을까요? 신약의 갈라디아서의 표현을 빌어 표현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을까요? 육체의 열매를 맺고 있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그리고 오늘날의 성도들 여러분을 택하셔서 모든 좋은 것을 은혜로 베풀어 주셨어요. 포도원 주인이 모든 것을 다 준비해 준 것처럼 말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좋은 땅에 포도원을 마련한 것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살아갈 수 있는 터전과 생명과 기운을 주셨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땅에 박혀있는 돌들을 제거해 준 것처럼 하나님은 성도의 삶의 고비마다 놓여있는 장애물과 문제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우시고 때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해결해 주셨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짐승이나 도적을 막기 위해 망대까지 설치해서 포도원을 지켜준 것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악한 권세로부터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포도원 주인이 술틀을 미리 만들어 놓고 좋은 포도 열매 맺기를 기다렸듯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오늘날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남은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바람처럼 좋은 포도를 맺는 것입니다. 좋은 열매를 맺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포도원 주인이 좋은 포도를 바란 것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바람을 갖고 계십니다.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바라시는 게 있다고요? 나 같은 사람은 아니겠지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나는 나이가 많으니 은퇴했으니 예외겠지 라고도 말하지 마십시오. 나는 많이 배우지 못했으니 아니겠지 라고 해서도 안 되고, 나는 몸에 질병이 있으니 예외겠지라고 생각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믿음을 통해 그 은혜로 당신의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와 화평의 관계를 맺으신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바람을 갖고 계시고, 그것은 우리의 육신이 죽어 이 땅의 삶이 끝나는 순간까지도 그러한 것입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따라하라고 할 때는 크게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바람이 있다. 하나님은 좋은 열매, 거룩한 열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여러분의 삶을 통해 맺기를 지금 바라십니다. 포도나무를 왜 심어요? 열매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포도나무가 보기 좋아서 심지는 않습니다. 좋은 건축 재료가 되어서 심는 것도 아닙니다. 오로지 포도 열매를 얻기 위해 심는 거예요. 열매 말고는 쓸데가 없죠. 불쏘시개 밖에는 쓸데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5장에 열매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 찍어서 불쏘시개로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본문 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라셨던 열매가 구체적으로 무엇이었고 이스라엘이 실제로 맺은 열매는 무엇이었는지 나오는데, 그게 언어 유희적인 표현으로 나옵니다. 7절 후반부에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원래 히브리어로는 이 언어 유희적 표현이 어렵지 않게 드러나거든요. 자, 정의라는 열매를 바라셨으나 포악이라는 열매를 맺었다고 하는데, 히브리어로 정의는 미슈파트이고요, 포악은 미스파흐입니다. 발음이 비슷하지요? 뜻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또한 공의라는 열매를 바라셨으나 부르짖음의 열매를 맺었다고 하는데, 히브리어로 공의는 체다카요, 부르짖음은 체아카입니다. 역시 유사한 발음이지만 뜻은 아주 대조적이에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미슈파트를 바라셨는데 결과는 미스파흐였다. 체다카를 바라셨는데 결과가 체아카였다. 이게 노래니까요. 이게 운율적으로 딱 맞는 겁니다. 언어 유희죠. 미슈파트, 즉 정의롭게 살기를 바라셨지만 그들은 미스파흐, 포악을 행했다는 거예요. 포악이라고 하는 건 잔인함을 의미하거든요. 정의가 사라지고 냉혹함과 무자비함이 가득한 이스라엘이 되었다는 거죠. 미슈파트라고 하는 좋은 포도를 바라셨는데 미스파흐라고 하는 들포도를 맺었다는 뜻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체다카, 즉 의로움을 바라셨는데 그들이 맺은 것은 체아카, 부르짖음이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부르짖음이라고 하는 것은 힘없는 자가 억울함을 당해서 정말 호소할 데가 없어서 하늘을 향해 막 울부짖는 것, 그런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불공정한 재판, 또 혹은 부자나 권력자의 착취 때문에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이 억울해서 부르짖는 소리가 이 사회에 진동한다는 거죠. 체다카라고 하는 좋은 포도를 바라셨으나 체아카라고 하는 들포도를 맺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좋은 포도가 아닌 들포도를 맺은 이 포도나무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포도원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본문 5절과 6절을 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바람을 저버린 포도원에 대해 분노한 주인이 포도원을 헐어버리겠다라고 경고합니다. 5절과 6절 말씀 보십시오. 네, 제가 5절 읽을 테니 여러분 6절을 읽으십시오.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아멘. 그렇게 정성을 들여서 개간하고 지켜주고 보호했던 이 포도원을 정말 처참하게 헐어버리겠다고 주인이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분노하고 있는지 알 수 있죠. 포도원 주인의 분노, 무서운 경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생각해 봅시다. 왜 경고를 합니까? 그냥 헐어버리면 되지. 내가 너희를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왜 경고합니까? 그냥 헐어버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경고는 언제 주어집니까? 운동 경기를 보면 퇴장시키기 전에 당신 또다시 그러면 퇴장시키겠다 하는 의미로 주어지는 것이 경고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실 경고는 잘못된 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를 다시 준다는 의미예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죠.
부모가 자식의 잘못을 야단칠 때도 그러지 않습니까? 너 또 그러면 정말 혼난다. 너 다시 한 번 더 그러면 그냥 호적에서 파버린다. 호적에서 팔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경고하는 거죠. 왜? 기회를 주는 거예요. 다시는 그러지 마라. 바로 잡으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도 왜 자꾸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이스라엘에게 경고하셨던 것입니까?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경고는 두렵고 무거운 마음으로 듣게 되지만 사실은 뒤집어서 보면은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소망이 아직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을 때 빨리 알아듣고 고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빨리 깨닫고 돌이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실수할 수 있죠. 실패하죠. 나쁜 열매를 맺곤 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경고하시고 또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것은 사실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속히 우리 자신을 바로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람을 갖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열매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바람에만 관심이 있고 또 그걸 고집하고 그걸 관철시키는 데만 열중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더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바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어가려면 하나님의 바람을 우리가 인식하고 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열매를 맺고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이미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위를 통해 어떤 식으로든지 열매를 맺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가? 좋은 포도를 맺고 있나요? 들포도를 맺고 있습니까? 만일 우리가 독이 든 들포도를 맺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바람을 저버리는 것일 뿐만이 아니라 그 들포도 자체가 우리에게 독이 될 것입니다. 독이 든 들포도를 맺으면 우리는 중독되겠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는 것도 결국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이루어가기를 바라기 때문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향한 나의 바람에만 관심을 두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바람에 여러분의 관심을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만일 내가 하나님의 바람과 달리 들포도를 맺고 있다면, 나의 삶을 돌아봐서 들포도를 맺고 있다면 빨리 알아채십시오. 하나님의 그 말씀의 경고를 알아채고 나를 고쳐야 됩니다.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나의 생활을 고쳐야 되고요. 나의 생각과 말과 행위를 고쳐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권면합니다. 이번 한 주간은 나에 대한 하나님의 바람에 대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지도 반성해 보십시오. 나의 바람을 고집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바람에 반응하는 우리 감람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당신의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하나님을 향한 나의 바람만 고집하던 우리가 이제부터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바람을 생각하고 또 순종함으로써 좋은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연약한 우리 가운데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